안녕하세요. 삼십 년 동안 수만 명의 환자를 진료해온 간 질환 전문의 배철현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하나, 바로 술 끊어야 할까요? 입니다. 결론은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간 손상을 구십 퍼센트 막으면서 평생 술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건강 정보를 공짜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요즘 술 한잔하고 나면 얼굴이 빨개지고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다음날 머리가 아프고 피곤하고 속이 울렁거리시나요? 정말 흔한 일이지만 그냥 참고 넘기신다면 간이 조용히 망가지는 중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지 마세요. 술을 끊지 않아도 마시는 방법만 바꾸면 간 손상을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막을 수 있습니다. 그게 진짜예요, 선생님? 제가 진료했던 환자 중에도 매일 술 마셔도 간 수치 멀쩡한 분, 한 달에 한두 번 마시는데도 지방간 심하게 오는 분 둘 다 있었습니다. 이 차이는 단 한 가지, 술을 어떻게 마시느냐, 즉 음주 습관에 따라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 습관을 바꾸는 방법입니다. 술을 끊으라는 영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평생 즐겁게 술 마시고 싶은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면 정말 평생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음주 습관을 들이기 전에 먼저 한 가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무심코 반복하고 있는 잘못된 음주 습관입니다. 이것부터 바로 잡는 게 우선입니다. 왜 그럴까요? 좋은 방법을 배워도 잘못된 습관이 계속되면 소용이 없습니다. 효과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치 물을 계속 틀어놓은 채로 욕조에서 물을 퍼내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몸을 망가뜨리는 나쁜 음주 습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잘못된 음주 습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공복에 마시는 술은 매우 위험합니다. 배가 고플 때 술부터 들이키는 분들이 많은데 공복 상태에서 술을 마시면 위 점막이 손상되고 알코올이 빠르게 간으로 흡수되어 간에 직접적인 손상을 줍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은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거나 올라가 위험합니다. 청주에 사는 김성태 환자분은 술 마실 때마다 속이 쓰리고 피곤하다고 하셔서 검사를 해보니 간 기능 수치가 일반인의 두 배나 올라 있었습니다.
음주 습관을 살펴보니 안주는 살이 찐다며 빈속에 술만 드셨던 것입니다. 식사를 우선적으로 하면서 음주를 곁들이게 했더니 간 수치가 이 개월 만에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둘째, 매일 술 마시기입니다. 하루에 한두 잔씩 매일 마시는 분들이 많지만 간은 술을 마시면 손상됐다가 다시 회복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간 회복에는 최소 칠십이 시간, 즉 삼 일 이상 금주가 필요합니다. 나는 많이 안 마시는 데라고 해도 매일 마시면 회복 시간이 없어 간이 계속 손상됩니다. 지방간, 간염, 간경화로 이어지는 건 순식간입니다. 대구에 사는 최강식 환자분은 매일 저녁 반주로 소주 두 잔씩만 먹었는데도 지방간이 생겨 제 병원에 오셨습니다. 삼 일 이상의 금주를 권해드렸고 지금은 삼 일에 한 번 소주를 한 병씩 마시는데도 간 수치가 오십 퍼센트 감소하셨습니다. 간을 쉬게 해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셋째, 수분 없이 술만 마시는 습관입니다. 술은 이뇨 작용이 있어서 몸속 수분을 빠르게 빼앗아가는데 물 없이 술만 계속 마시면 탈수와 혈압 상승, 간 대사 지연으로 숙취가 더 심해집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물 없이 폭탄주만 연달아 마셨다가 탈수로 응급실에 온 사례도 있었습니다. 넷째, 해장술입니다. 숙취를 푼다고 다음날 또 술을 마시는 것은 불난 집에 기름 붓는 격으로 간에 이중 삼중 스트레스를 주고 회복을 아예 방해합니다. 다섯째, 간 보호를 무시한 음주입니다. 요즘은 UDCA, 글루타티온, 밀크시슬 같은 간 보호제가 많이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복용하는 분은 생각보다 적습니다. 간은 말이 없는 장기라서 아플 때쯤이면 이미 늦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섯째, 술을 빨리 마시는 습관입니다. 빨리 마시면 간이 알코올을 분해할 틈 없이 축적되며 간 효소가 감당하지 못하면 몸 전체에 알코올이 퍼지며 두통, 구토, 피로로 이어집니다. 일곱째, 간헐적인 폭음 습관입니다. 일주일 내내 안 마시다가 한 번에 열 잔 넘게 폭음하는 경우도 매우 위험합니다. 간은 폭음에 매우 취약하고 한 번의 폭음으로도 급성 간염이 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나쁜 음주 습관들을 살펴봤습니다. 혹시 이 중에 내 얘기 같다고 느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좋은 음주 습관을 하나씩 실천하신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술을 끊지 않고도 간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 이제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술 마시기 전에 간을 보호하는 보조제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UDCA, 글루타티온, 밀크시슬 같은 성분이 대표적입니다. 이 보조제들은 알코올 해독을 도와주고 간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유디씨에이는 하버드 의대와 유럽 간 학회에서도 효과가 검증된 성분입니다. 술 마시기 삼십 분 전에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단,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고 복용하세요. 둘째, 술은 물과 함께 마셔야 합니다. 술 한 잔 마실 때마다 물 한두 컵을 함께 마시면 좋습니다. 알코올 농도를 낮추고 탈수도 막아줍니다. 다음날 숙취도 덜합니다. 단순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셋째, 술을 마신 뒤에는 최소한 삼 일은 쉬어야 합니다. 이건 과장이 아닙니다. 간은 손상되면 회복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간이 회복되려면 최소 칠십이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늘 마셨다면 적어도 사흘은 금주하셔야 간이 숨을 쉽니다. 넷째, 술은 반드시 식사와 함께 드세요. 특히 단백질이 많은 음식과 함께하면 좋습니다. 두부, 생선, 닭고기 같은 음식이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술이 천천히 흡수되고 위도 보호됩니다. 술만 단독으로 마시는 건 간에도 위에도 좋지 않습니다. 다섯째, 천천히 적당히 마셔야 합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건 간 입장에서는 고문입니다. 술은 하루에 남성은 네 잔, 여성은 두 잔 이하가 좋습니다. 한 잔씩 천천히 마시는 습관이 가장 안전합니다. 양보다 속도가 중요합니다. 여섯째, 술 마신 다음 날은 무리하지 마세요. 운동, 과로, 수면 부족은 간 회복을 방해합니다. 술 마신 날보다 다음 날이 더 중요합니다. 푹 쉬고 물 많이 마시고 간을 쉬게 해주세요. 일곱째, 정기적으로 간 수치를 확인하세요. 에이엘티, 에이에스티, 감마 마이너스 지티피 같은 수치를 보면 간이 말이 없어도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육 개월에 한 번씩이라도 꼭 검사하세요. 평소에 괜찮다고 방심하면 나중에 후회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좋은 음주 습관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간 건강을 정기적으로 확인하고 사전에 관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립니다. 무슨 말일까요? 간은 조금 손상돼도 통증이 없습니다. 특별한 증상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간이 괜찮다고 착각합니다.
그러다 결국 간경화나 간암처럼 이미 진행된 상태가 된 후에야 이상을 느끼고 병원을 찾습니다. 이미 간 수치가 많이 올라가거나 초음파에서 지방간이나 간경변이 발견된 뒤에는 단순한 생활 습관만으로는 회복이 어렵습니다. 치료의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고 일부는 평생 약을 복용해야 합니다. 간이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제가 진료했던 환자 중 한 분은 육십 대 초반까지 술을 마시면서도 건강에 큰 문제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받던 건강검진도 삼 년 넘게 미뤘고 피로가 조금 있어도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셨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전신이 노랗게 변해 응급실에 오셨고 검사 결과는 진행된 간경화였습니다. 이미 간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손상된 상태였고 결국 간이식까지 고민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간은 미리 챙기지 않으면 기회를 놓치기 쉽습니다. 건강할 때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지금이 바로 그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간단하게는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 간 기능 수치를 확인해 보세요. 또 필요하다면 초음파나 간 섬유화 검사를 통해 간의 탄력도와 지방 상태를 확인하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무 증상이 없더라도 나는 괜찮겠지 하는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건강은 준비하는 사람만이 지킬 수 있는 권리입니다. 오늘의 영상 유익하셨나요? 이제 여러분도 술을 끊지 않고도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아셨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좋은 음주 습관과 간 건강관리법을 꼭 실천해 보세요. 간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미리 챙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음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혹시 여러분만의 음주 건강 팁이나 가족, 간병 경험 또는 간 건강관리에 도움이 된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 많은 분들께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